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더보더 코인당의 박 대표입니다. 자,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유월 이십삼일 월요일 오후 열두 시 이십칠 분 지나가고 있고요. 어제 주말에 추천드렸던 요 사인코인 같은 경우는 현재 추세 반전 나와서 저점 깨지 않고 이제 막 시동을 계속 걸어주고 있습니다. 지금 뭐 알트장이 많이 좋진 않지만 그래도 요놈 충분히 기대해볼 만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지켜봐 주시고요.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요, 바로 자, 보라입니다. 지금 종목들 보시면요, 뭐 원래 커넥트, 스텔라루멘 보시면 지금 대부분의 코인들이 이평선 보세요. 헤데라 뭐 이평선 다 꼬이면서 들어갈 만한 게 많지 않습니다. 진짜 제일 어려울 수 있는 장이고, 지금 비트코인 또한 파란 색깔 이백일선 깨질 수도 있어서 이 깨지게 되면 정말 이렇게까지 빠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어려운 장인 만큼 제가 진짜 엄선해서 최대한 단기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 가지고 왔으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잘 눌러주시고요. 오늘 보라 빠르게 어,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보라도 마찬가지로 작년 십이월 고점 이후에 계속적인 하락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사월에 들어서서부터 점진적으로 저점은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히 깨진 종목은 아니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종목이 조금 오늘 좀 괜찮다고 보였던 건요, 거래량이에요. 거래량. 그리고 단기부터 중기 스윙 이동평균선들이 끊기지 않아 있는 모습, 그래도 받쳐주고 있는 모습들 보면서 제가 들고 왔는데, 보시다시피 거래량 보면요, 중간중간 들어온 요 매수 거래량이 매도 거래량에 비해서 현저하게 많습니다. 그만큼 하방 압력이 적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유월 구일에 폭발적인 매수세 유입과 함께 이전에 사월부터 계속적으로 요 백오십 원 매물대를 두드리려는 요 흔적 돌파 시도를 해주었는데, 드디어 완벽하게 백오십 원 매물대를, 즉 저항을 돌파를 했습니다. 자, 이 과정에서 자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과정, 즉 백오십 원 매물대를 돌파하는 과정에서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들이 정배열을 맞춰줬어요. 그래서 계속적인 상승의 힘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후에 계속적으로 거래량 터져주면서 다음 주요 매물대를 두드리려는 흔적 또한 몇 번이나 보여주고, 저항을 세게 맞고 하락을 했을 때 이 백오십 원 매물대가 저항에서 지지로 이제 완벽하게 바뀐 흔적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고요. 그만큼 요 백오십 원, 완벽하게 백오십 원은 아니어도 이 백오십 원 부근에서 지금 지지가 강력하다라는 걸 볼 수 있고, 요 백오십 원 부근에 보시다시피 이십 일 이동평균선 지지도 현재 지금 맞닥뜨려져 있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 하방 압력이 가해질 때도 지금 보라가 버텨주려는 흐름이 굉장히 유의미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제가 그래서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들 알트 종목은 무조건 단기로 접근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런 이유들입니다. 작은 이슈에도 정말 큼지막하게 하방으로 꽂는 이런 반응이 되게 쉬워요. 아시겠죠? 지금은 굉장히 가격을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다음 주요 매물대까지, 요 백팔십 원대까지 다시 한번 이런 거래량들 소화하면서, 이전에 들어왔던 거래량들이 있기 때문에 이 물량들 소화하면서 약간의 반등이 일어나도 백팔십 원까지 다시 한번 저항 테스트, retest 하러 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별거 아닌 수익률처럼 보여도 단기적으로 이십이 퍼센트나 먼저 일 차적으로 챙겨볼 수 있다라는 점에서 지금 보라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볼 수가 있고요. 오늘 같은 장에서 자, 네 시간 스케일로도 가볍게 보게 되면요. 최근에 조정 이후에 백팔십 원 부근에서 조정을 이렇게 맞아도 지금 보시면 요 이백 일 파란 색깔 이백 일 이동평균선을 완벽하게 지지를 받고 반등을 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뭐냐면 이 추세는 계속적으로 지켜가겠다라는 이 보라의 상승 의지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최근보다 더욱 높은 고점 구간이 열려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왜? 이런 조정을 받음에도 계속 지켜준다라는 거는 더 큰 도약을 위한 버팀이겠죠. 그래서 약간의 이런 눌림목 자리에서 지금 버텨주는 자리에서 우리가 분할 매수로 대응할 경우에는요, 훌륭한 손익비를 챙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러한 거래량들, 이동평균선들의 정배열, 즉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이동평균선들이 깨지지 않은 점들, 그리고 네 시간 봉으로 단기적으로 봤을 때 지금 받쳐주고 상승을 해주고 있는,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이런 흐름들을 보았을 때 단기적으로 우리가 다음 주요 매물대 이전에 retest를 했던 요 구간까지 우리가 노려볼 수가 있고요. 자, 당연히 이런 중간중간에 들어간 이 세력들의 매집 물량까지 추가적으로 소화를 하면서 시세 분출이 나와주게 된다면 이백십 원까지도 좀 보수적으로 잡아서 여기까지 노려볼 수가 있는 거죠. 이때도 중요한 매물대 구간이, 물론 이 구간 넘어가게 되면 또 새로운 고점을 찍어주겠지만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우리가 보수적으로 접근해서 요 정도 일 차적으로 먼저 백팔십 원, 그리고 요거 넘어주게 되면 이백십 원까지 딱 바라보면서 여러분들 시나리오 그려보시면 충분히 단기 수익 챙겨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요. 저 같은 경우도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매매해서 지금 계속적인 수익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사인 여전히 추천드린 것만큼 가져가고 있고 보라 또한 계속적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제가 빠르게 빠르게 정리하거나 넘어가는 코인들은 영상에서 계속 다루지 못해요. 그래서 손절을 하거나 다른 종목으로 편승을 할 땐 전부 다 정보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여러분들 꼭 입장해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더불어 코인당의 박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